자, 오늘은 여의도에 나와봤고요. 오늘은 사월 일일 만우절인데 이번 주 금요일부터 여의도 윤중로에서 벚꽃 축제를 하는데 사월 일일 현재 여의도에 얼마나 많은 꽃이 폈는지 한번 보러 나왔습니다. 자, 한번 둘러볼게요. 여의도. 현재 여기가 케이비에스 있는 데인데 아, 한 반도 안 핀 것 같아요. 아직은. 아직은 좀 그러네요. 이번 주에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. 뭐 정해져 있으니까 꽃, 그래도 사진 찍으러 나오신 분들은 많네. 사진 찍으러 나오신 분들은 많고, 음, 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좀 불고 날씨가 뭐 화창해서 어, 꽃 구경 나오신 분들이 꽤 있어요. 한 바퀴 쭉 둘러볼게요. 오늘 사월 일일 현재 여의도 벚꽃 개화 상태입니다. 와, 거의 안 폈네. 아, 케이비에스 앞에는 좀 있었는데 꽃이 여기는 거의 없어요 지금. 거의 안 폈어 지금. 음, 개나리 좀 피고 이쪽은 현재 뭐 꽃몽오리만 있는 상태고 꽃은 전혀 아직 개화하지 않았습니다. 개나리는 만발했네요. 개나리는 거의 다 핀 것 같고 팔십 퍼센트 이상.
이번 주 뭐 사월 오일부터 여의도 그 벚꽃 축제가 시작이, 시작이고 다음 주 십일일까지 하는 것 같더라고요, 보니까. 저 오늘 내일 뭐 한 이틀에 한 번꼴로 오일까지 삼 일 한 세 번, 오일 전에 한 세 번 정도 나와서 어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잠깐이라도, 한 오 분이라도. 우선은 지금 현재는 어, 여의도를 한 바퀴 쭉 둘러보고 있어요. 저 앞에 높은 건물 왼쪽에 트럼프 월드인 것 같고, 그 옆 좀 더 지나 좌측 제일 코너 쪽에 지금 육삼 빌딩 보여요. 어, 오른쪽으로 꺾어지면 대방역 쪽, 어, 여기서 좌회전을 하면 원효대교 건너가는 곳. 저는 직진을 해서, 어, 여의도를 한 바퀴 돌 거예요. 오늘 바람이 좀 꽤 불고, 그 다음에 날씨는 화창한데 해서, 어, 미세먼지가 아주 상쾌하고 좋습니다. 아, 이쪽도 가로수를 쭉 봤지만 전혀 꽃이 피지 않았어요. 이쪽도. 이쪽도 전혀 없네, 꽃이. 한 삼, 사일 만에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펴야지 될 텐데, 이제 뭐 꽃이 피기 직전인 것 같아요, 보니까. 음, 노란 개나리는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 핀 것 같고, 오늘 온도는 십 도가 넘어가는데 바람이 좀 불어서 좀 쌀쌀하더라고요, 밖이. 뭐 오늘 하늘은 굉장히 화창합니다. 파란색. 미세먼지도 좋고.
아, 이쪽도 이제 가 피기 시작했어요, 꽃이. 사월 일일 현재 여의도 벚꽃 개화 상태입니다. 한 바퀴 도는데 뭐 신호 걸리고 해서 한, 한 이십 분 걸리려나? 현재 여기는 그 육삼빌딩 거의 다 왔고요. 여의도에서 성모병원 앞이에요. 여의도 성모병원. 그리고 우측으로는 지금, 어, 저기 노량진 수산시장 신축 건물이 보여요. 우측으로. 이제 여기도, 어, 개나리는 거의 많이 폈고, 어, 벚꽃은 이제 개화가 시작됐어요. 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? 여기도 윤중로 그 국회 뒤쪽이 많이 피는데, 좌측에 그 봉고차 서 있는 그쪽에 벚꽃이 많이 폈네요. 그쪽은 좌측 코너에. 아, 여기 이제 벚꽃이 좀 펴, 피고 있고, 여기는 음, 지금 육삼빌딩 앞에 다 왔어요. 육삼빌딩 앞인데 여기도 아직 멀었습니다. 피기는 한 내일 모레 정도 되면 좀 많이 필 것 같고, 날씨가 좋다면. 여기는 아직 멀었고, 자, 여기도 없습니다. 저 오른쪽 고가로 올라가면 원효대교로 건너는 곳이고, 저는 쭉 가서 한 바퀴 돌 거예요. 여기도 전혀 벚꽃이 피지 않았어요. 내일 모레쯤 한번 나와봐야겠네. 규정속도 지키면서 안전운전하고 있습니다. 오른쪽으로 한강 고수부지, 저 좌측으로 저기 똑같은 빌딩, 그 엘지 지에스인가 엘지인가 쌍둥이 빌딩 보이죠? 이쪽도 뭐 꽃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. 없어요 거의. 좌측으로 하얀색 꽃이 좀 피려고 하는데 뭔지 모르겠네. 벚꽃인가? 아, 군데군데 조금씩 피어 있어요. 아직은 꽃놀이 나, 하러 나오시기가 좀 이르다. 나 아까 케이비에스 뒤편에 사람들이 꽤 있었어요. 사진 찍고. 아직은 좀 이릅니다. 자, 마포대교 거의 다 왔어요. 오른쪽으로 우회전하면 마포대교를 건너가는 곳이고, 자, 저는 직진해서 국회 쪽으로 갈 거예요. 여기도 꽃은 거의 없습니다. 아직 멀었어요. 한 이틀은, 한 삼 일, 삼 일은 더 걸릴 것 같아요. 저는 직진을 할 거니까.
자, 길을 잘못 들어서 오른쪽으로 붙어서 아, 차선 껴서 비상등 날려줬습니다. 자, 한번 껴줄게요. 아, 자, 좌측에 빨간 타일 벽돌, 여의도 순복음교회예요. 어, 유명하죠? 저는 무교입니다. 아무도 믿질 않아요, 저는. 다 믿는다고 해야지 맞는 말인가? 아무튼 전 무교입니다. 이쪽도 여의도 순복음교회 쪽도 없어요, 꽃이. 전혀 없습니다. 자, 이제 국회, 국회 뒤편. 여기가 항상 그 벚꽃 축제로 유명한데 이쪽도 전혀 없습니다. 아, 나무 물청소 목욕시켜주네요. 나무 벚꽃 목욕시켜주고 있고, 뭐 축제 맞이하는 것 같은데 꽃은 전혀 없습니다. 개나리 좀 피고. 자, 이제 거의 한 바퀴 돌았는데 쭉 가면 야, 국회 쪽에 왔는데도 꽃이 없어요. 전혀 없습니다. 아, 이제 사월 오일 한 사 일 남았는데 축제까지, 어, 윤중로 벚꽃 축제까지, 여의도 벚꽃 축제까지 사 일 남았는데 아직은 꽃이 전혀 없습니다. 케이비에스 뒤편 거기에 꽃이 조금 폈어요. 아직은 오지 마세요. 이걸 오전에 올려야지 오후에 나들이를 나오잖아. 아무튼 그렇, 그렇고, 어, 뭐 축제 전에는 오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. 전혀 없어요. 쫙 보이지만 전혀 없어요. 전혀. 아, 전혀 없습니다. 이틀 있다 나와서 다시 한 바퀴 돌게요. 그때는 뭐 좀 피겠지 뭐. 이천십구 년 사월 일일 만우절인데, 어, 그 여의도 벚꽃 축제 사 일 앞두고 한번 나와봤는데 전혀 꽃이 안 폈습니다. 음, 정확히 한 바퀴 돌았으니까, 자, 전혀 꽃이 없다는 거 알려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합니다.